거치식과 적립식 투자의 수익률 차이는 265%포인트로서 적립식 투자가 훨씬 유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미국 주식으로 부자돼서 조기 은퇴하기 주리치TV입니다. 오늘은 적립식 투자에 대해 알아보고 최적의 적립식 투자 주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21년간 QQQ와 SPY, 애플, KOSPI의 투자 주기별 최종 수익률 시뮬레이션 결과를 소개해드리고 결론을 말씀드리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먼저 적립식 투자의 매입단가 평준화 효과에 대한 설명입니다. 주가가 하락하면 같은 금액으로 더 많은 주식을 살 수 있어 평균 매입 단가가 낮아지는 효과입니다. 매입 단가를 낮추면 주가가 처음 가입할 때만큼 회복되지 않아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적립식 투자는 큰 금액을 한꺼번에 투자할 때 발생하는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로서 최근 21년간 triple Q 가격 및 매입 평균 단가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한 달 주기로 적립식 투자를 한 경우입니다. 2000년 2월 25일에 처음 투자를 시작했을 때 QQQ의 주당 가격은 104.06달러였습니다. 2021년 2월 25일 투자가 종료되었고 21년이 지난 투자 종료 시점에 QQQ의 주가는 324.13달러이고 매입 평균 단가는 56.28달러이며 최종 수익률은 약 476%입니다. 만약 적립식 투자를 하지 않고 투자 시작 시점 가격인 104.06달러에 투자 예정 금액 전부를 매수했다면 최종 수익률은 211%입니다. 거치식과 적립식 투자의 수익률 차이는 265%포인트로서 적립식 투자가 훨씬 유리했습니다. 이번엔 SPY의 사례입니다. 투자 시작 시점 SPY의 주당 가격은 133.33달러였습니다. 투자 종료 시점 SPY의 주가는 391.77달러이고 평균 매입 단가는 145.17달러이며 적립식 투자의 최종 수익률은 170%입니다. 반면 투자 시작 시점 가격인 133.33달러에 거치식으로 전부 매수했다면 최종 수익률은 193%입니다. SPY의 경우에는 오히려 투자 시작 시점에 몰빵한 거치식 투자가 유리했습니다. 다음은 투자 주기별 최종 수익률 및 평가금액 시뮬레이션 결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SPY와 QQQ, 애플, KOSPI로 시뮬레이션을 해보았고 투자 기간은 최근 21년 월 200만원 기준으로 계산한 총 투자 금액은 5억 400만원입니다. 파란색 막대 그래프가 투자 종료 시점의 평가 금액이고 빨간색 그래프는 최종 수익률을 나타냅니다.
먼저 눈에 띄는 특징은 어느 투자 대상에서나 투자 주기 1일에서 1년, 즉 1년 이내의 주기에서는 최종 수익률의 유의미한 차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된 계기가 투자 커뮤니티에서 몇몇 분들이 투자 주기는 1일 단위로 매수하는 것이 가장 좋다, 혹은 3일 단위로 쪼개서 매수하는 것이 가장 좋다 라는 댓글들을 보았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1년 이내 주기에서는 유의미한 수익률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또한 QQQ를 제외하고는 모두 투자 시작 시점에 몰빵하는 거치식 투자가 적립식 투자에 비해 유리했습니다. 적립식 투자가 유리하든 불리하든 왜곡 없이 코스트에버리징 효과를 누리기 위해선 1년 이내의 주기로 적립식 투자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입니다. 투자 주기 1년 이내라면 코스트에버리징 효과는 거의 동일합니다. 또한 적립식 투자의 CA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투자 주기는 1년 이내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립식 투자가 항상 유리한 것은 아니며 투자 기간 중 투자 시작 시점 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오래 유지될 때만 유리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보충 설명드리겠습니다. QQQ의 투자 시작 시점 가격은 104.06달러인데 00년부터 21년까지 총 21년의 투자 기간 중 투자 시작 시점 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유지된 기간이 약 16년 정도이고 나머지 5년 정도만 투자 시작 시점 가격보다 높은 가격으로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치식 몰빵 투자에 비해 적립식 투자가 유리한 것입니다. 반면 SPY는 투자 시작 시점 가격보다 높은 가격으로 유지된 기간이 더 길기 때문에 거치식 몰빵 투자가 적립식에 비해 더 유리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적립식 투자는 안전한 투자 방법 중 하나이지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방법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번외로 나는 왜 적립식 투자를 하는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20년 동안 10억 원을 투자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지금 당장 현금 10억 원이 없습니다. 이게 제가 적립식 투자를 하는 현실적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안전한 투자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투자 시작 시점에 10억을 몰빵했다가 8억이 되고 7억이 된다면 현실적으로 장기 투자 스탠스를 유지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 경우 현실적인 베스트는 원금 10억이 될 때까지 존버했다가 원금이 오면 전량 매도하고 다시는 주식시장에 얼씬도 하지 않는 것이죠. 또한 저는 전재산의 80% 이상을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거의 전재산을 투자하는 입장에서 안전장치를 확보해 놓지 않고 수익률 극대화만 쫓는다면 승률 높은 투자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수익률의 극대화는 장기 투자에 따른 복리효과 극대화로 충분합니다. 장기 투자를 위해선 위기 상황이 왔을 때 잃지 않거나 덜 잃는 투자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